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골드 웨이브 아이콘이 있어요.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창이 열리죠. 이곳에서 열기 아이콘을 눌러 주시면 이렇게 폴더로 갈 수 있는 메뉴들이 보이고, 이곳에서 저는 왕초보 영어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두 개의 폴더가 있죠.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파일들이 보이고, 저는 원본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현재 있는 이름 뒤에다 원본이라고 써 놓겠습니다. 원본을 잘 보관을 해야 나중에 잘못됐을 때 계속 복사를 해서 쓸 수가 있어요. 자, 원본이라고 뒤에다 덧붙여 준 다음에 폴더를 클릭해 주시고 전체 선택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복사를 해주시고 새 폴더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이름을 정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나머지는 똑같이 하고 원본만 빼고 소리 크기를 저는 덧붙일 거예요. 그래야 이것이 편집할 폴더인지 알 수가 있겠죠. 자, 폴더를 클릭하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시고, 또 아래 폴더도 마찬가지로 복사해 주신 다음에 다시 새 폴더, 그런 다음에 이름 정해 주시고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자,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클릭해 주시고 붙여넣기 해주세요. 자, 이런 다음에 이제 작업할 폴더로 갑니다. 전체 설정을 하신 다음에 한꺼번에 열어주세요. 그러면 쭉 파일들이 열리죠. 그러면 일단 보기에도 시각적으로도 소리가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can't believe it's already Monday.
What did you do over the weekend?
소리가 이 정도입니다. 자, 이제 작업을 해볼까요? 전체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아이콘을 보시면 스피커 모양의 더하기 표시가 있어요. 그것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죠. 이곳에서 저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두 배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두 배를 해주시고
I can't believe it's already Monday.
What did you do over the weekend?
소리가 확실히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제 일단 저장을 해 주신 다음에 이제 나머지 파일들을 할 건데요. 저는 한꺼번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계속 작업을 하신 다음에 아래로 내려주세요. 옆에 아이콘을 눌러서 내려주시고 보시면 아래에 두 개의 파일들이 있죠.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똑같이 작업을 해줍니다. 내려주시고.
자, 마지막 파일까지 다 마쳤죠? 확대를 해서 보시면 확실히 커졌죠. 자, 이제 한꺼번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파일을 누르시고 아래에 보시면 Save All이라고 전체 저장이 있어요. 전체 저장 메뉴를 누르시면 이렇게 한꺼번에 저장이 됩니다. 자, 이제 이 파일들은 작업이 끝났으니까 클릭해서 들여보내주고 다른 방법으로 또 한꺼번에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파일을 클릭해 주시고 아래 보시면 자동 일괄 처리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것을 클릭하면 이런 창이 보이죠. 자, 이것은 제가 작업했던 거라 일단 제거를 하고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메뉴들이 있어요. 자, 일단 이것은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고 이것은 폴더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예요. 저는 폴더 전체를 할 것이기 때문에 폴더를 선택했습니다. 자, 왕초보, 그 다음에 위에 건 끝났고 두 번째 거를 폴더로 정해줬어요. 자, 이제 클릭한 다음에 폴더를 정해줬고 이제 effect를 정해야 돼요. 옆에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골드 웨이브 메뉴를 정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보이죠? 이곳에서 아까와 같이 스피커 모양의 더하기 기호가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쭉 보입니다. 똑같은 아이콘이에요. 자, 저는 이곳에서도 두 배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시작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자, 이제 알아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OK 버튼 누르시면 다 끝났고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제대로 작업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대로 되어 있죠?
What's your New Year's resolution?
I am going to work out every day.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파일이 몇 개 안 된다면 직접 열어서 하셔도 되고 폴더 전체를 하셔야 되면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하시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랍니다. 다음에는 소리가 너무 빠르거나 느린 파일들을 한번 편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